안녕하세요. 원숭이 뉴스입니다. 배우로 변신한 김희재의 드라마 현장 사진이 공개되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김희재는 내년 상반기 방영될 MBC 드라마 지금부터 쇼타임에서 이용렬 순경 역을 맡아 촬영에 한창인데요. 뺀질거리지만 정의감 넘치는 이용렬 순경 캐릭터를 연기하는 김희재는 카메라 밖에선 그저 경찰복을 입은 천사 같습니다. 미소가 어쩜 이리 사람 마음을 녹이는지 모르겠습니다. 한참을 들여다보며 미소 속에 푹 빠져들게 되는데요. 환하게 웃으며 스태프들과도 친하게 지내는 모습이 흐뭇하기까지 합니다. 김희재는 드라마 촬영으로 바쁜 와중에도 지난 26일 자신의 단독 팬콘서트 별그대를 성황리에 마쳤고 후 틈틈이 봉사활동까지 하는 것으로 알려져 바른 청년 이미지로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처음 도전하는 배우라는 환경에 잘 적응하며 현장에서도 화기애애하게 스태프들과 어울리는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 올해 아쉽게 울산 콘서트가 연기되었지만 내년에는 더욱 건강하고 좋은 소식으로 만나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김희재님의 꽃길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